저희들 입장에서는 각자의 목소리가 붙어가지고 마찰이 생기거나 물질 충돌 발생하는 거는 저희가 못하게 하는 건 저희 역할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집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저희들 잠깐만 상의하고 바로 빨리 조용히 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요 앞에 가게 입구거든요. 그래서 얘기는 해놨는데 여기로 오시면 돼요. 여기로.
여기가 여기 말고는 없어요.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폭이 좀 있어가지고.
요 앞에.
차들이 좀 많이 다녀가 촬영할 때 조심하십시오. 퇴근길에 내가 차 많이 오거든요.
통일문화 세계평화 광복.
아, 이 광복절하고는 틀려요, 그 사람들은. 아, 그게 지금 이야기.
라이트라고 써있잖아요, 광복.
박 목사님, 마이크 한번 주세요.
차가 좀 길이 좁아가지고 좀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오, 여섯, 칠, 팔.
센터장님, 센터장님.
사랑하는 신천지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차들이 많이 들어오고. 예, 예, 예. 집회 책임은 센터장님.
아, 진짜 아무도 안 나와요. 여기 중간에. 원래 나오는데.
저 맨 위에서 막 쳐다보고. 처음엔 위에. 위에? 저, 저기 창문.
쳐다보고 있어요?
저 맨 위에서 찍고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 저 저 저 창문.
어, 창문에서 찍고 있네.
그러네.
찍고 있어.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오 여섯 칠 팔. 그리스도의 찬비 샬롬.
얼굴을 가리고 찍고 있어.
가리고 찍고 있네.
어.
수건 벗고 하세요. 수건 벗고 왜 꼴짝가지고 말이야. 수수하고 있어.
아예 그럴 필요 없어요.
저도 하는 짓거리가 꼭 지새끼처럼 말이야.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신문 거들아. 예? 정정당당하게 찍으라고 말이야.
사랑하는 신천지인 여러분, 신천지 신앙하시고 삶이 좀 나아지셨나요? 해주시고 직장인은 잘 되시고 지인관계 잘 되시고 어떻습니까? 진로개척은 잘 됩니까? 아니면은 마음에 갈등이 있고 밤에 잠도 안 오고 심히 괴롭고 그러신가요? 사랑하는 신천지 여러분, 저희는 이런 종교 회복과 인권연대 리커버입니다.
반대편에 반대편 들어가야 돼요.
아, 반대편이요?
네, 여기는 입구 없어요. 위에서 지금 들 찍고 있어요. 수만 마리. 두 군데에서 찍고 있어요.
저기 세 명. 세 명이에요, 세 명.
어디? 아.
어이, 나와서 당당하게 찍으라.
저기, 저기.
하지 말고.
저 맨 끝에.
어, 왼쪽. 응.
여기 둘, 저 끝에. 셋.
여기, 여기서도 다 찍어.
사랑하는 신천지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는 추수꾼들이 먼저 거두는 것이 가라지 단입니다.
아, 여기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여러분들은 추수되어 날 보게 아니라 사실은 불태우신 가라지 단에 속해가지고 신천지 십이 가라지 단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삶이 힘들고 괴롭고 마음이 괴롭고 가정이 불행하고 진로가 불명확한 분들은 지금이라도 과연 이만희 노인네가 참 진리를 가진 사람인지 잘 한번 숙고해 보시고 용단을 내리고 탈퇴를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탈퇴를 결심하시는데 저희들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이단 종교 회복과 인권연대 리커버를 언제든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토론 상담 무엇이든지 다 환영합니다. 어떤 장소에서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나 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호를 좀 외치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만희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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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희는 사죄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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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희는 회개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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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단 종교 회복과 인권연대 리커버입니다. 지금 어려운 경제 여건에도 불철주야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타락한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이비 종교 신천지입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들을 돈 내는 에이티엠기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들의 노동력을 착취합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뺏어갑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의 학업을 방해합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의 취업 준비를 방해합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좀먹습니다. 오늘 우리 리커버는 이단 종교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하고자 나왔습니다.
사이비 종교 신천지는 선량한 시민에 대한 포교를 중단하라! 신천지는 어린 학생 및 노령층 포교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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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희는 사죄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만희는 회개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신천지 신도들은 각성하고 하루빨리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탈퇴하라!
이만희는 사죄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만희는 무릎 꿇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만희는 회개하고 신천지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사랑하는 신천지 성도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힘드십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진리는 이만희 노인의 주장에 불과합니다. 어떤 증거가 있습니까? 어떤 증거이 있습니까? 어떤 성취가 있습니까? 이만희의 과거가 어떻습니까? 사이비 종교를 전전하고 사기를 치고 고소를 하고 고소를 당하고 횡령을 하고 감옥을 들락거렸습니다. 이만희의 모습에서 어떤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까? 이만희의 모습에서는 예수님의 모습은커녕 모든 게 예수님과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과 싸웠습니다. 그러나 이만희는 부도덕한 정치 권력과 결탁하였습니다. 이만희는 사단 마귀의 현실입니다. 이단 마귀는 약속의 목자가 아니라 이단 마귀는 인간의 탈을 쓰고 내려온 사단 마귀의 전액입니다. 하루빨리 이만희의 과거에 대해서, 현재에 대해서, 지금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신천지를 탈퇴하시기를 간곡히 권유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인생을 지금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만희는 죽어버리면 끝이에요. 이만희는 자기가 죽고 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코 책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신천지 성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고 마음이 괴롭고 하신 분들은 신천지부터 탈퇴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